안녕하세요. 꿈과희망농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고구마 모종 키우기 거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모종을 심으시려고 계획하시는 분과 약 1만 평 규모 이하의 밭에 고구마를 심으시려는 농부님들께 고구마 모종을 직접 재배하여 모종값을 절약하는 방법에 대하여 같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응.
로타리를 친 밭에 이 줄을 띄워서 묘방을 만드는 작업을 합니다. 묘방 폭은 보통 150cm 정도로 해야 자르기가 좋고요.
안 박았어?
이 묘방과 묘방의 간격은 50cm 정도 띄우고 이렇게 또 묘방을 만듭니다.
박어 그럼. 망치 그쪽에 있잖아. 어? 망치 있잖아 그쪽에.
줄 띄우기 하고 난 다음에는 파내기 작업을 해야 합니다. 양쪽으로 흙을 파내서 고구마 묘를 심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보통 20cm 정도 깊이로 흙을 파냅니다. 그 다음에 씨고구마 묻는 시기는 6월 20일부터 3월 5일 사이에 씨고구마를 묻어야 됩니다. 씨고구마는 2, 3년마다 묘종자를 바꿔주어야 좋은 고구마를 수확량이 많이 나는 그러한 씨고구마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씨고구마는 너무 크지 않고 좋은 고구마로 모종을 해야지만 그래서 좋은 묘가 수확량이 됩니다. 묘방 관리 시 중요한 꿀팁 두 가지입니다. 첫째, 적당한 물 공급. 두 번째, 완벽한
갈리기로 두둑을 만드는 작업입니다. 예, 고구마를 묻을 장소에 적당 한 20cm 정도의 깊이로 그 흙을 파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평평하게 평탄 작업을 해야 하는 일인데요. 너무 깊어도 안 되고 너무 얕아도 안 됩니다. 자, 한 20cm 정도 깊이를 파내고 그리고 평탄 작업을 잘 한 다음에 그리고 유박비료를 뿌려 주었습니다. 저는 밑거름을 주는데 밑거름을 유박비료를 주고 그 다음에 또 유기비료를 추가로 더 줄 예정입니다. 내일부터는 여기에다가 고구마를 묻게 됩니다. 씨고구마를 묻게 되죠. 씨고구마를 묻는 작업은 굉장히 고구마 농사 중에서 중요한 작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아니요, 집에 거예요, 집에 거.
겨울에 보관하였던 씨고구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고구마 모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씨고구마 보관이 굉장히 큰 일이 됩니다. 얼마나 보관을 잘했냐에 따라서 좋은 묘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씨고구마 보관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그 자색 고구마를 묻고 있습니다. 자색 고구마 중에서 흰자미와 단자미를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흰자미예요. 그 고구마 종자는 굉장히 좋은 걸로 해야 됩니다. 모양이 동글동글 좋죠. 신나서 조금 싸게 났습니다.
까치가 굉장히 울어대네요. 까치가 울면은 좋은 소식이 있다고 그러는데 좋은 소식이 있을 모양입니다. 지금 저 고구마 모종을 묻고 있죠. 씨고구마를 아주 병사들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처럼 아주 이쁘게 그 고구마를 깔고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다 깔고 나서는 흙으로 덮을 시에는 고구마 위로 2cm 정도의 흙으로 덮어줘야 싹이 빨리 올라옵니다.
할대를 꽂고 나서 비닐을 다 씌웠습니다. 폭 240cm, 아니 2m 40, 2m 40에 비닐을 씌웠습니다. 이것으로서 고구마 그 육묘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보온 관리를 잘 해줘야 되고 물 관리를 잘 해주면은 이제 고구마 새싹들이 올라오게 됩니다. 오늘이 이제 28일이네요. 2월 28일. 3월달 한 달 자라고 4월달 한 20일경부터는 모종 육묘를 이제 고구마순이 자란 것을 잘라주는 작업이 되겠고요. 그때부터 같이 이제 빠른 지역은 고구마를 심기 시작하게 됩니다. 올해 잘 돼야지 한 이 정도 양으로 한 10,000평 정도의 그 고구마를 심게 될 것, 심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 고구마 육묘하는 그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 게, 그 씨는 좋은 걸로 해야 되고, 물 관리, 그 다음에 온도 관리, 제일 중요한 게 온도 관리입니다. 아무리 물 관리를 잘해도 온도가 올라가지 않으면은 육묘는 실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낮에 뜨거울 때는 열어줬다가 한 오후 3시 정도 되면은 이거를 비닐을 덮어주고 1시간 정도 비닐 속에 온도를 높은 온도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 후에 다시 보온도끼로 덮어줘야지만 밤에 그 온도가 내려가지 않아요. 고구마 모종은 밤에 많이 큽니다. 그런데 온도가 올라가지 않으면 밤에 모종이 잘 안 자라죠. 그래서 밤에 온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후에다가 다시 그 보온도끼를 덮어줘야지만 밤에 온도가 내려가지 않고 고구마 순이 빨리 자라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온도가 올라가지 않으니까 순 자르기를 뭐 열흘, 뭐 어떨 때는 뭐 15일, 뭐 14일 이렇게 걸리는데, 온도가 올라가게 하면은 빠른 데는 일주일, 5일만 해도 자릅니다. 그래서 고구마 육묘에는 물관리, 온도관리, 그 다음에 영양분 관리를 잘 해야지만 성공적인 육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 꿈과희망농장에서 고구마 육묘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참고가 되시고 잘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이 초보 유튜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